야, 좋아하지도 않는데 너랑 했겠냐? 남자 좀 만나본 여자분들이라면 이런 얘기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보통 이러한 대답은 여자 입장에서 너 나 좋아하긴 해? 라고 물어봤을 때 말하는 패턴 중 하나로 남자가 이렇게 말을 했다면 이건 구십구 퍼센트가 어장관리하는 겁니다. 그럼 어느 부분에서 일반적인 연애와 다른 걸까요? 흔히 평범한 남녀 관계는 이렇습니다. 남녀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 그 후 남자가 여자에게 대시를 하고 그 후에 사귀게 되면서 서로를 더 알고 싶고 사랑하게 되면 몸을 섞게 됩니다. 하지만 앞의 경우는 과정이 역으로 배열되어 있죠. 보통 이렇게 역으로 만남이 진행되는 경우는 클럽이나 나이트, 어플에서 만난 경우로 뭐 길게 끌어봤자 이, 삼 일 시간을 끈 후 바로 함께 밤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이때 놀아본 여자가 아니라면 여자는 남자에게 우리 무슨 사이야? 라고 물어보게 되는데 이때 무슨 모범 답안이라도 있는 듯 남자들은 이렇게 답을 할 게 뻔합니다. 그때서야 뒤늦게 아, 우리 사귀는 거야 라고 말을 하거나 천천히 알아가는 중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그 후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너무 뻔한데 그렇게 몇 번 밤을 보낸 후 남자는 시들해지고 연락이 뜸해져 자연스럽게 끝나거나 남자가 행동을 막 하거나 또는 잠수를 타거나 헤어지길 원하게 됩니다. 왜 이런 비극이 시작된 걸까요? 여자가 바보 같아서? 아니면 쉬운 여자라? 정확히 말하면 여자는 그런 놈을 만난 겁니다. 이런 부류의 남자들은 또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도 잘한 것 없지만 너도 똑같은 거 아니야? 너도 이런 게 좋으니까 날 만난 거고 아니냐고. 근데 원래 양아치들이 깨끗한 여자를 찾고 똥 묻은 놈이 겨 묻은 여자 나무라듯이 세상이 원래 이렇습니다. 그럼 이미 이러한 관계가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었기에 더욱더 가치 있어 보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성이라는 부분을 개방적으로 생각하는 여자들과 똑같은 급으로 보여질 수 있기에 그 이후에라도 생각해서 행동을 해야 하는데요. 만약 이러한 문제점도 못 느끼고 여러 번 이와 같은 일을 당하게 되면 그때는 이러한 상황을 당연시 여기게 되는 문제까지 생기게 됩니다. 남자는 당연히 어장관리를 하면서 필요할 때만 만나길 원할 거고 여자는 자신이 어장관리를 당하는 줄도 모르고 만나게 됩니다. 만약 정상적인 루트로 남자를 만났다고 해도 이십 대 남자들이 여자를 순수하게 알아가길 원한다면 삼십 대 이상의 남자들은 한두 번 여자를 보면 그 여자가 파악이 되기에 어떤 여자가 나와 어울릴지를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남자가 여자보다 집안, 학벌, 능력 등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다면 이는 어장관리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들의 행동 패턴은 묻지도 않았는데 전에 만났던 여자들을 얘기한다거나 좀 싸우면 잠수를 잘 타고 혼자 있고 싶다고 말하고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자고 합니다. 자기와 맞지 않거나 격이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여자와 만나는 남자들의 머릿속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 여자 만나서 즐기면서 놀다가 결혼할 때는 적당한 여자 만나서 결혼해야지. 오늘의 결론입니다. 스스로 바보가 되는 짓은 하지 말고 요즘 남자들 약아서 신데렐라는 없습니다. 지금 누군가 희망 고문을 하고 있다면 당하고 있지 말고 그 틀에서 과감하게 나오세요. 시간 끌면 상처받는 쪽은 어장관리 당한 여자들 쪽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